안녕하십니까, 스몰토크 티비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챌린지 리그가 총 여섯 경기 중에 다섯 경기를 했어요. 그래서 마지막 한 경기 남겨놓은 상태에서 슈퍼리그 진출 경우의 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챌린지리그 현재 순위표입니다. 탑걸이 삼 전 전승으로, 무려 삼 전 전승으로 슈퍼리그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달을, 메달을 제가 여기다가 딱 직접 걸어드릴 수는 없어가지고 그래서 옆에다가 아주 이쁜 메달 찾아서 옆에 붙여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순위표인데 순위표를 어떤 식으로 보냐면은요, 어, 리그마다 달라요. 근데 골때녀는 피파 룰을 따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일단 다승, 그 다음이 골득실, 그 다음에 다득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여기까지 갔다. 승도 갔고 골득실도 갔고 득점도 갔다. 그 다음에 뭐냐? 승자승 원칙에 따른 겁니다. 그래서 순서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승, 골득실, 득점, 승자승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탑걸이 삼 전 전승으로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원더우먼과 발라드림이 똑같이 일 승이지만 골득실에서 원더우먼이 플러스 일, 발라드림 제로이기 때문에 지금 순위가 이 등, 삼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탑걸과 원더우먼은 지금 현재 시즌 종료됐고요. 발라드림과 아나콘다 한 경기 서로 맞대결이 남겨져 있습니다. 이 맞대결에 따라서 슈퍼리그 진출 경우가 확정이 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팀별 슈퍼리그 진출 경우의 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걸 삼 승으로 슈퍼리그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원더우먼 지금 일 승 이 패고요. 골득실이 플러스 일입니다. 원더우먼의 경우는 발라드림 현재 일 승 일 패가 되는데 아나콘다의 승리를 하잖아요. 그럼 원더우먼 탈락입니다. 아나콘다 현재 이 패, 골득실 마이너스 사인데 육 점 차 이상으로 발라드림의 승리를 한다. 이럴 경우에도 탈락이 되게 됩니다. 아나콘다가 현재 이 패인데 골득실이 육 점 차 미만으로 승리를 하게 된다. 그럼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원더우먼이, 원더우먼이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는 유일한 경우의 수는 아나콘다가 발라드림을 이기되 육 점 차 미만으로 승리를 하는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그럼 왜 이렇게 육 점 차라는 큰 점수가 생겨났느냐? 아나콘다가 리그 전체 아주 큰 똥을 싸놔서 그런 거예요. 원더우먼의 사 대 일이라는 아주 큰 점수차로 졌어요. 특히 막판에 삼 대 일로 사실상 승부가 기운 상태에서 노현주 골키퍼를 필드로 올렸죠.
그러면서 그게 그 작전이 어쨌든 크로스바 맞으면서 아깝게 실패로 돌아가면서 그 튕겨나온 골을 그 이후에 김가영이 처리를 잘해서 득점으로 연결을 시키면서 이렇게 사 대 일로 돼버렸죠. 그러면서 이러한 육 점 차가 발생을 해야만 무언가 변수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큰 똥을 싸놨다 라고 봅니다. 끝까지 쪼는 맛이 조금 덜해졌죠. 쪼는 맛이 좀 덜해졌습니다. 그리고 발라드림은 마지막 경기인 아나콘다에 현재 일 승 이 패인데 아나콘다 이긴다. 그러면 이 승 일 패가 됩니다. 그러면 이 승 일 패 팀이 발라드림이 유일하게 되어 골득실과 상관없이 바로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근데 진다 라고 하면 일 승 이 패가 되겠죠. 그리고 골득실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승부 차이까지 간다라고 해도 골득실은 변함이 없겠죠. 그러면 그럼 골득실이 플러스가 안 되기 때문에 원더우먼이 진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탈락이 되게 되어 있어요. 슈퍼리그에 못 올라갑니다. 아나콘다는 현재 이 패 골득실 마이너스 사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린 마이너스 사가 원더우먼이 너무 큰 점수로 져서 생긴 겁니다. 그래서 육 점 차 이상으로 승리를 하게 된다. 그럼 일 승 이 패가 되고 그러면은 원더우먼과 발라드림, 아나콘다 삼 개 팀이 일 승 이 패가 돼요. 그러면 데 골득실이 이제 플러스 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에서 플러스 육이, 육을 더하면 그러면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겨도, 이겨도 육 점 차 미만으로 만약에 승리하게 된다 라고 하면 일 승 이 패가 똑같이 다 원더우먼, 발라드림, 아나콘다 셋 다 일 승 이 패. 그러나 원더우먼이 유일하게 골득실에서 플러스 일이 되면서 탈락을 하게 됩니다. 진다 그러면 삼 전 전패 되면 사 위로 탈락이 확정 지어집니다. 그래서 아나콘다가 슈퍼리그 진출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경우에서는 육 점 차 이상으로 승리를 해야 된다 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원더우먼은 아나콘다가 발라드림의 육 점 차 미만으로 승리를 해야 되는 경우에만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고, 발라드림은 아나콘다의 승리를 하는 경우에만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고, 아나콘다는 육 점 차 이상으로 발라드림의 승리를 해야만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예, 챌린지리그 팀 간 승패표입니다. 어떻게 보시냐면요. 왼쪽에 있는 숫자가 왼쪽에 있는 팀을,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숫자는 위에 있는 팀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탑걸이 원더우먼을 삼 대 일로 이겼다. 원더우먼이 탑걸에 일 대 삼으로 졌다. 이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피에스오는 페널티 슈팅 아웃, 그러니까 승부차기를 나타내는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왼쪽에 나와 있는 숫자가 왼쪽에 있는 팀, 오른쪽에 나타난 숫자가 위에 있는 팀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원더우먼이 발라드림한테 승부차기로 영 대 이로 졌다라는 걸 갖다 이 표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네, 예, 챌린지리그 득점 순위표입니다. 총 여덟 명이 득점을 했고요. 아, 유일한 다득점자는 키썸 한 명만이 있습니다. 아, 탑걸이 아주 좋은 퍼포먼스를 아, 보이고 있죠. 이 라운드서부터 이거를 봐도 탑걸이 아주 좋은 팀이다, 좋아지고 있다 라는 걸 갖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경기 아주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 시청률도 아주 높게 나왔습니다. 시청률과 관련된 이야기는 골때녀 뉴스 시간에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